이번 맵은 에란겔이야.
아, 에란겔. 맨날 캐주얼 할 때 에란겔 해가지고
그치.
익숙하게.
어, 에란겔 재밌게 바뀌었던데?
야, 뭐, 뭐 그런 컨텐츠 같은 걸 안 해봐가지고.
음, 비켄디도 재밌더라.
어, 재밌지. 그거 재밌지.
어,
맥주를 존나 마시고 싶어.
무슨 말을 듣고 싶은 거야?
어, 그냥 내 의,
듣고, 듣고, 듣고 싶은 말이 뭐야?
그냥 내 의견이야. 그, 아, 너의 클랜에 나를 고위 관리, 관리자로 껴다오.
당연히 넣어줄 수 있지.
그거 뭐지? 고위 관리자로 끼면 내가 만들 수 있다. 뭐 커스텀 매치 만들 수 있다고 하던데.
그게 훈련장인가 그런 거 아닌가?
아무튼 이 판 끝나고 한번 나를 껴다오. 이거 에란겔 근데 눈이 존나 오잖아.
응. 음.
그래서 렉이 너무 많이 걸려.
아, 눈 때문에?
어,
아, 그럴 수 있지.
그거를 고사하고 나는 계속 커스텀 매치를, 아, 그, 뭐야, 캐주얼 매치를 하고 있지.
음. 아니, 이 비행기 라인이면 여기, 여기가 맛있어.
응. 아, 페리, 페리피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프리모스크도 애들, 컴퓨터 애들 많이 내리던데.
아, 근데 저기 은근히 파밍하기가 너무 힘듦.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페리피어로 갑시다.
그냥 여기서 간단하게 털고 차 한 대 끌고 죽이러 다니는 거야.
응. 오케이, 오케이.
에란겔도 겨울이 오고.
페리, 아,
그럼
파밍을.
나는 늘 이걸 써보고 싶었어.
뭔데? 뭐, 뭘, 아, <laughs> 컴퓨터를 왜 써?
누가 있어?
어?
누가 없는데?
나 이제 털고 빨리 저거 하러 가야 되는데 차를 구해서 이제 돌아다니, 다녀야 되는데 차 같은 경우는 이 바로 앞에 항상 있어.
응, 응.
내가 참 애정하는 곳이지. 아니, 동네에 피자 먹다? 그런 브랜드가 생겼는데
어,
어, 생각보다 굉장히 괜찮더라고.
어. 너는 피자는 다 좋아하니까.
아, 참, 참 괜찮았어. 그 일 인 피자 느낌인데
응, 응.
뭐랄까 그 네모 길게 되어, 되어 있는
응, 응, 응,
어, 그런 피자였는데 어, 음, 한 달에 한 번은 갈만하다.
응.
난 벌써 얼추 파밍이 끝나가.
<laughs>
음, 어차피 모자란 건 컴퓨터를 죽이면 된다.
아, 그건 맞지. 가볼까?
아, 근데 아직 털만한 게 많아, 여기. 그 여기 맵에 보이는 데가 다 저거라.
음.
음, 나는 투척 무기를 좀 먹고 싶어.
아, 이제 이어폰으로 하다가 스피커로 하려니까 매우 불편하다.
아니, 근데 왜 이어폰으로 마이크를 키면은 소리가 안 들리고 왜 그러지?
음. 이어폰 되게 오래전 그 이어폰이
음,
어서 너가 놀러 와서 피씨방을 가고 싶었는데.
허허. 근데 피씨방을 가는 것보다 다이소를 가는 게 먼저야.
아이, 헤드셋 하나 사주냐?
그래서 아, 사러 가자.
오케이. 자, 이제 넘어가 볼까?
난 이미 차를 구했어. 근데 이거보다는 저 뒤에 저 우아지가 더 좋은 듯.
맞아?
나를 태워줘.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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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발 피셨네.
오, 씨발. 아, 밟힌 거야?
어, 이 차량이 훨씬 좋아.
레토나다.
일단 인을 치세. 저런 거 많이 나오거든? 그 지하 창고 비밀 열쇠?
어, 어,
그거를 먹으면 일단 나는 맵을 봐야 돼. 그게 막 써본 적 있냐?
어. 아니, 아니, 없지.
여기 어딘가도 하나 있을 텐데?
아, 그 우주복 나오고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그 맵에 아니 뭐 일단은 넘어온 것 같긴 한데. 어, 뭐야 이거? 이런 게 있었어?
뭐가 튀어? 오, 여기, 여기. 오, 대형.
어, 야, 이건 처음 보는데?
신기하다.
뭐야, 뭐, 뭐 있진 않네.
뭐가, 없- 뭐는 없네.
그게? 이제 지하 창고를 가면 거의 보급에 준하는 템들이 나와.
응. 호호, 쉣. 스근하구만.
아유. 뭐 이거 지금 맵을 눌러보면은 내가 핑 찍어놓은 데 있지?
아, 아, 아.
저기에 좋은 템이 많이 나오더만.
응.
네, 어, 어, 반대로 가고 있었네?
너는 반대로 가고 있어.
어허. 전혀 인지하지 못했어.
주변에 적을, 적이 있나 없나 둘러보는 중.
참 좋은 자세야. 들어가는 길에 총소리 나는데 좀 갈까?
어, 가자, 가자. 이 눈
무엇을 할 것인가?
나 그냥 집에, 집에 계속 있어야지 뭐.
어?
너 오면 너 만나고, 회사 후배 만나고.
<laughs> 아니, 뒤쪽에 저런 총소리가 있었단 말이야?
<laughs>
저길 먼저 가자.
어, 가까운데?
어, 요 연막도 있네. 마침.
오, 저기 한 명 기고 있다.
저기 그 초록색 옷 보여? 여기 지금 상당히 핫함?
그리고 여, 아, 여기에는 죽었구만. 아, 아, 안 죽었었네.
와, 헤드셋, 오, 씨발, 안 보여.
왜 이렇게 안 맞지?
어디 있는 거야? 아, 저기 있다.
어.
빨간색이.
이 녀석에게 육 배가 있어.
아, 어, 나 육 배 있어.
오케이.
이어폰이 없으니까, 아, 매우 불편하다.
<laughs>
오, 나이스.
끝난 듯 하오.
이게,
어?
방향 좀? 어디 방향?
여기. 아마 그 내 스마트핑에 보일 거야. 백육십.
음, 음,
한 대 남았다.
어디 있지?
멀어.
멀리 있어?
어. 오백 미터.
하고 있네. 지렸다.
수류탄을 좀 챙기고 싶은데 가세.
진통제를 털어봐야.
어, 오늘 커피를 못 마셨더니 잠이 오네 벌써.
오면은 몇 시쯤 올게요, 만약에?
어, 며칠을 있다가 가도 되는데?
어, 허락된 일수는 일 박 이 일이야.
그러면 일 박을 속이고 일 박 이 일이라 하는 건?
나는 아내를 속이지 않아.
그럼 굳이 말을 하지 않는 건?
<laughs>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싸움을 만들기 싫어. 무조건 다 걸리게 돼 있어.
그건 맞지.
와서, 아,
저기 강 건너에 교전 중인 친구들 보이는가?
아, 아, 아. 어, 바로 앞에도 있네.
그렇지. 오씨, 우리 뒤쪽도 있었어. 난 요새 저렇게 움직이는 애들 쏘는 게 재밌더라.
아, 맛있다.
여기 또 끝났구만.
어, 아,
도핑 한번 하고 들어갑시다.
어,
아직 있어?
백오십 방향 기절이야. 잡았어.
응.
아,
Let's go.
오 탄이 확실히 약하다.
어, 그거는 인정하는 바야.
데미지가 너무 약해.
여기 다 왔다. 저게 진짜 맛집이지.
어디? 아, 너- 너가 핑 찍어놓은데?
어, 이거 이거.
아, 아, 이거, 이거 개맛있지. 너도 먹도록 해.
오.
아,
난 이걸 참 좋아해. 이 블루존 유탄
<laughs>
너무 맛있어 이건.
맛있지.
나는 탄을 다 버리고 이걸 들었어.
왜 굳이?
보급도 올 것 같은데? 이건 블루존 생성기 저거, 어, 보급 줬다.
응?
보급 줬어.
오, 오, 바로 앞에 있네?
응. 그 내열 그거 좋더만. 내열 슈트.
어, 어떤 거? 아, <laughs> 한진아.
어, 여기 보급이 이미 하나 있어.
나이스. 너가 먹도록 해.
애답.
어? 애따는 안 먹을래.
오케이, 그럼 내가 쓰도록 하지.
오케이. 하고파? 하고파 안 먹을래. 그냥 나 이거 쓸래.
타시게. 저 다음 보급을 먹으러 가자. 차는 옆에서 타야지 앞에서 본네트 쪽에선 탈 수 없어.
어, 이것도 있다, 네.
오, 씨. 있다, 먹어, 먹어, 먹어.
어, 탄 줘야겠다, 그럼.
어,
나 이제 칠 탄이 사십 발밖에 없어.
나무 뒤에. 잡으러 가야지.
Fire in the hole.
아! 이런.
죽어버렸다네, 그 녀석은.
아이씨.
아니, 이 확실히 술탄이 재밌어.
<laughs>
어, 아까 보급에 저거 있지 않았나?
어?
그, 그, 에스알 저거? 대탄?
뭐 있었던 것 같아.
음, 한번 먹어보고 올게. 너 타, 탈 거야?
아니야, 아니야. 가- 갔다 와도 되고.
얼른 다녀올게.
아, 총소리가 나는데, 아, 이게 이 뒤에 꽂고 있진 않으니까 어딘지 모르겠다.
응. 응, 이게 그, 뭐라 해야 돼? 스테레오?
아,
그, 그 커.
존나 커.
어.
이게 그냥 스피커로 깔짝깔짝 들리는 거랑 좀 다르더라.
음, 이 스피커로 하는 거는 확실히 한계가 있고. 먹었어, 먹었어.
음,
난 이제 에이알을 쓰지 않을 테야.
맵이 너무 넓, 어, 맵이 너무 넓어서.
음, 맞아. 어, 내 바로 앞에도 있네?
음, 어, 저 있다.
오. 아니, 저 무빙, 무빙하는 게 진짜 열받는다니까?
알라비 꼴 받는, 꼴 받는 거. 얘야.
내 차에 올라타.
저렇게, 저렇게, 저렇게 하면 맞겠냐고.
나는 이제 더 이상 이 판에 에이알을 쓰지 않을 테야.
<laughs>
사람이랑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존버를 할 수밖에 없더라.
아, 그럼, 그럼 죽어?
음. 저기 보여? 이백오십오? 여기 나무에 한 마리.
어, 어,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이백구십 두 마리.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는 내가 처리했어.
나이스.
난 이런 거 과감하게 가는 편이야.
<laughs> 아,
나이스.
맛있다. 다섯 명 남았네.
어?
네.
이 나무가 아니었나? 아, 아, 죽었구나. 다섯 명이면 나는 더 이상. 어, 내 앞에 한 마리. 여기, 여기.
삼.
나는 저런 걸 총으로 잡지 않아, 더 이상.
<laughs>
이렇게. <laughs>
씨.
어때?
아, very nice다.
저런 거는 나무 뒤에 있잖아.
오,
자기, 자기장을 마구잡이로 쏴주는 거지. 밖에 있던 친구도 같이 죽어버렸네. 이제 둘?
아, 어머, 순간 커피였다니.
<laughs>
너, 너였구만.
하하. 아, 으아.
그렇다면? <laughs> 으아.
발소리가 여기 쪽에서 들린 것 같은데?
아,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어, 저기 한 마리 있구만.
잡으세.
저 내가 자기장 뿌린 저 집 보여?
음,
어, 거기서 방금 한 마리 나왔어.
맞다이를 깔아 가야 되겠다.
아마 담벼락 쪽에 있을 거야.
응? 아야.
너 뒤.
그리고 내가 방금 수류탄 깐 쪽 한 마리. 마지막.
오케이. 마무리 하입니다.
어, 뭐야? 어? 그쪽에 있었는데? 오는 길에 못 봤어?
어디 갔노? 못 봤는데?
아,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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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차, 차 뒤에.
아, 여기 있다.
나이스.
아, good, good.
에잇.
<laughs> 트리플 킬이 났어.
<laughs> 나는 참 던질 걸 사랑하지.
<laughs>